이곳은 반대편 맵입니다. 공격로가 교체되었습니다. 와일드리프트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주받은 두 번째 삶. 언제쯤 이 가면을 벗고 스스로를 찾을 수 있을까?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난 살생을 위해 사냥하지 않아.
음...
널 쓰러뜨리는 게 딱 즐거운 건 아니다.
라인 땡겨야겠다.
악마의 형상은 다양하지.
난 이렐리아가 너무 무서워.
내가 봉인하는 방법은 똑같지.
적이 사라졌습니다.
아,
거짓을 핏돌이!
와, 화려한 거 봐.
과거는 잊어라. 미래를 가릴 뿐이니까.
진짜 저 옥지갱은 뭐지, 진짜?
방식대로 숨을 곳은 없다. 거짓말을 하지만 검은 진실을 말하는 법.
아, 망했다.
봉인함수록 더 불어나는 것.
적이 사라졌습니다.
언젠가 이 가면 뒤에 뭐가 있었는지 잊게 되겠지.
영원히 deny 당할 것 같다.
잠도 피부 사치다. 시간 이 많은 영혼.
아, 씨, 막타 안 먹었다. 와, 이걸 라인을 당겨주네.
사람 하나 망가지는 거 순식간이지.
천사인데?
잘 알고 있다.
큰일 났네. 오백 원 차이 나네. 아, 망했다.
난 두 세계를 넘나들지.
적 챔피언에서 후퇴하세요.
라인을 저렇게 되니까.
용서란 정할 거지. 내 검을 받을 가치도 없. 운명도 우연도 없다. 오직 내일을 기다릴.
라인은 어차피 당겨지니까 밀어줄 때까지 정글을 먹고 있겠습니다.
자신의 진정한 얼굴을 드러내는 자를 만나기 쉽지 않지.
이제 밀어주네요. 이제
온통 아작하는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이 사라졌습니다.
됐어.
잠시 쉬고 나서 저들의 봉인을 다시 시작하겠어.
이 정도면 만족?
가면을 얻을 때마다 더 잘 이해하게 되지.
뭐배요? 있지. 전설 랭크 열리면 아마 보일 거야.
위험합니다.
일반 랭에서는 잘 모르겠고.
사냥은 절대 끝나지 않아. 장막을 넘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거짓을 꿰뚫으리.
가는 중입니다.
일반 랭크?
용서란
모르겠다. 오인 큐면은 있을 법한데 모르겠네. 요즘에 일반 랭은 잘 모르겠어.
사람들은 거짓말을 하지만 검은 진실을 말하는 법.
그냥 던진, 던진 건 아니고?
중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봉인하면 할수록 더 불어나는 것만 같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기해라.
잠시 쉬고 나서 저들의 봉인을 다시 시작하겠어. 난 살생을 위해
그냥 전판에 싸웠던 애가 있었을지도?
마법 악단과 바다의 드래곤이 생성되었습니다.
일반 랭에서는 진, 어뷰징 보기 진짜 드물어요.
잠이고 휴식도 시간이 부족해. 결판을 내자!
그냥 공포를 해버리면 돼.
가면을 벗을 때마다 스스로를 더 잘 이해하게 되지.
그냥
적을 처치했습니다.
온통 아작하는군. 저들의 약탈을 끝내주겠어.
처치했습니다.
너무 빨리 갔군.
미드 막으러 가다 죽겠는데. 이건 사려야겠다.
첫 번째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사람 하나 망가지는 거 순식간이지. 잘 알고 있다.
조심해야 돼.
자신의 진정한 얼굴을 드러내는 자를 만나기 쉽지 않지.
근데 라인을 저렇게 안 밀어주면 그냥 집에 간 척하면서 연기해야 돼.
잠시 쉬고 나서 저들의 봉인 다시 시작하겠어.
적이
운명,
어쩔 수 없어요.
마법 악단을 물리쳤습니다.
우연은 없다. 오직 내일을 기다릴 뿐.
왜냐면은 내가 불리하잖아. 일단 가면 죽거든? 이렐리아랑 저렇게 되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그래서 조심해야 돼.
악마의 형상은 다양하지. 내가 봉인하는 방법은 똑같지만
이게 맞아.
봉인하면 할수록 더 분하는 것만 같.
적이 드래곤 공격로에 마법 악단을 소환했습니다.
한 방에 안 깨지니까.
장막을 넘어 자신의 진정한 얼굴을 드러내는 자를 만나기 쉽지 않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잠시 쉬고 나서 저들의 보응을 시작하겠어.
너 여기 와있으면 안 돼.
악마의 형상은 다양하지.
상단 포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내가 경험한 방법도 똑같지.
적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누구나 가면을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숨을 곳은 없다. 베어주마! 결판을 내자!
여기 도망가야 돼. 죽어.
잠도 휴식도 사치다. 시간이 부족해.
이 맞으면 그냥 도망가야 돼. 튀어. 절대 못 이겨.
공격하세요. 후퇴하세요.
아니 왜냐면 이렐리아한테 한번 죽기 시작하면 계속 죽어요. 안전하게 하는 게 낫구만이 아니라 안 죽어야지 일단은.
불안은 잠식돼
존나 위험해 이렐리아. 이게 잘하는 애들한테 걸리면은 좆대요. 얘도 보면은 잘하는 애 같거든?
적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장막을 넘어 과거는 잊어라.
아, 저 조심해야 되는데.
미련을 가릴 뿐이니까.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숨을 곳은 없다. 무사히!
더블 킬. 전장의 지배자.
절대 끝나지 않아.
궁이 없는데.
장막을 넘어
전장의 화신. 당신이 학살 중입니다.
부디 네 영혼은 안식을 찾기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무사히! 내 검을 받을 가치도 없군. 가면을 얻을 때마다 스스로를 더 잘 이해하게 되지.
아 근데 이렐리아랑 라인 좀 너무 하기 싫어 나 진짜.
언젠가 이 가면 뒤에 뭐가 있었는지 잊게 되겠지.
조금만 실수해도 죽어.
아작하는군.
봐봐 꾸역꾸역 딜러는 거 봐. 존나 역겨워 그냥 쟤는.
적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봐봐 안 죽잖아.
거짓말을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전설의 추리.
용서란 복잡한 거지. 장막을 넘어 사람 하나 망가지는
드래곤을 공격합니다.
강철 우이요 오사이! 잠시 쉬고 나면 저들의 봉인을 다시 시작하겠어.
아, 저 이렐리아 막기 힘든데.
공격받고 있습니다.
온통 아작한 후군 저들의 약탈을 끝내주겠어.
파괴되었습니다.
공포에 짓눌려
아군이 드래곤을 처치했습니다.
숨을 곳은 없다. 용서란 복잡한 거지. 가면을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전부 잠시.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 더블 킬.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전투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과거는 잊어라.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미래는 가릴 뿐이니까.
아, 이렐리 씨발. 저 어떻게 해야 되냐.
자신의 진정한 얼굴을 드러낸다는 건 쉽지 않지.
잘해, 잘해.
사람들은 거짓말을 하지만 검은 진실을 말해주고. 난 두 세계를 넘나들지.
걸렸어.
내 떨쳐버려.
적을 처치했습니다.
숨을 곳은 없다.
목표 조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까비.
사람 하나 망가지는 거 순식간이지. 잘해.
장막을 넘어
빼봐, 빼봐.
가면을
뭐 돼?
적을 처치했습니다.
운명 오직 내 이름
까마귀들이 뭘 가지고
일 맛있는 거 이 대 일이란다. 아리가 잘하는데?
사냥은 절대 끝나지 않아.
아리가 잘한다.
또 하나의 아자카나를 봉인했군.
아리 템이 <laughs> 템이 좀 신기하긴 한데 컴로를 많이 본 친구 같은데 잘했으니 잘하면 됐어.
언젠가 이 가면 뒤에 뭐가 있었는지 알겠지.
저 컴롤 템틀이거든요. 로아 리안드리.
오사이! 용서란 복잡한 거지. 숨을 곳은 없다. 불안은 잠시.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 더블 킬. 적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사냥은 절대 끝나지 않아.
학살 중입니다.
장막을 넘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사람들은 거짓말을 하지만
맞아.
드래곤을 공격.
검은 진실을 말하는 법.
먹고 있는 것 같은데? 그라가스? 먹었네. 씨발 새끼. 아, 씨발.
잠도 휴식도 사치가
하. 아, 삼농인데.
봉인하면 할수록 더 불어나는 것만 같아. 과거는 잊어라. 미래를 가릴 뿐이니까.
음.
그리고 이 영혼. 악마의 형상은 다양하지. 내가 봉인하는 방법은 똑같지만.
장막을 넘어. 사람 하나 망가지는 거 순식간이지. 잘 알고 있다.
아직 일 안 끝난다.
난 두 세계를 숨을 곳은 없다.
아, 이게 충전이 안 된다. 야, 니네 이거
거짓을 꿰뚫으리.
빼봐, 빼봐, 빼봐. 레벨 up?
가능하고 저들의 약탈을 말을 들었어야지.
와, 큰일 날 뻔했다 진짜. 와, 빼라니까 존나. 저거 징크스 궁에 누구 하나 터져가지고 신난다 터졌으면 이거 졌다 진짜 이거. 와, 신난다 안 터져가지고
계절이 변하는 것처럼 나도 변하지.
진짜 큰일 날 뻔했다 이거.